안 좋긴 해. 대기 대기 쭉 빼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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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여러분 퍼마 위치워크 이 파티.
간다, 간다.
어 잠깐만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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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디펜 디펜. 여러분 오세요. Fake 같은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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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러분 앞에 shallow 볼 준비.
좀 들어왔어요.
바로 쓰리 투 원. 이거 하나만 하나만 빠르게. Nice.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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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라무 죽었고 back. 대기 east. 대기 대기 대기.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대기 back back back. 오케이. 대기 대기 대기. 우리 뒤에 누가 물렸어? 아니지?
못 말렸어.
South로 여러분.
근데 빨릴 것 같진 않아.
네, south로. 대기 spread 왼쪽으로. 우리 각 안 좋아. West로 가야 돼. 엉덩이 north west로. 엉덩이 north west로 떼, 어, south로. 여러분 땡겨온 거 fake 한번 볼게. 위치워크랑 퍼마만. 오케이?
예.
대기 디펜 준비. 디펜 보고 그 다음에 해노저 해볼 거야. 대기 디펜 준비. 바로 디펜. 네. 여러분 해노저의 방패징 봐. 바로 inside 쓰리 투.
해놓 없어요. 해놓 없어요.
오케이 오세요. East로 east로 east로. 더 와봐. 더 와봐. 그럼 내 거 땡겨온 거 해볼게. 바로 쓰리 투 원. 여기 inside. 그야 잡아줘. 좀만 더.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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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디펜 준비. 여러분 디펜 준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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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대기 대기 대기. Hold hold. East로 east로. 너무 뺐다. 너무 뺐다 여러분. 쭉 오세요. 얘네 cool 곧 돌아. 기다려봐. 거의 돌았어.
로커, locus 이상한 데 봤다.
East로 와. 오케이 east로 와봐. East로 와봐 여러분.
레본. 물다리 지연해볼게, 물다리.
에 오케이 여러분 쭉 와봐 쭉 와봐 쭉 와봐 쭉 와봐 쭉 와봐. Choke 쪽 바로 먼저 볼 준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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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아니야 디펜 보고 갈게. 대기. 여러분 inside 볼게 그냥. Inside 쓰리 투 원. 여기 디펜 대기 잘라줘야 돼. 오케이 좀만 더 힘내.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대기 대기 대기.
안 와, 안 와. 이거
여러분 이거 땡겨줘. 잘 계속 땡겨줘. 이 새끼 죽일 거야. 계속 땡겨줘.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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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러분 천천히 넘어와. 천천히 넘. 대기 대기 대기. 여기서 멈춰.
네, 초코했어요.
아 넘어가지 마.
막는다. 디펜 해줘. 앞에 전방 디펜 좀.
아니 아니 안 해줘도 돼. 나 끌뚝이야.
어.
여러분 넘어와 넘어와 다 넘어와 다 넘어와 다 넘어와 다 넘어와 다 넘어와. 지연시켜주면서 손대 우리 쪽으로 밀어줘야 돼 이제. 쭉 와봐 쭉 와봐 쭉 와봐 쭉 와봐 쭉 와봐 여러분.
어, 좀 기다려봐. 좀 빡세다. 하나, 둘, 셋.
오케이 nice.
봐봐봐.
여러분 쭉 와봐 쭉 와봐. 레브콜
레본.
여러분 바로 대기 대기. 나 그거 맞았어.
됐어, 빠졌다.
여러분 디펜 준비해야 돼. 우리 카운터 빠르게 갈게 이번에 그냥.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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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얘네 곧 들어온다. 대기 크게 볼 준비 여러분. Spread 해서 대기 east로 쭉 와봐. 계속 push해봐. 계속 push해봐. 계속 push해봐. 계속 push해. 괜찮아 괜찮아.
머리 돌려? 아,
오케이 여러분 west 볼게. 가다가 west 바로 쓰리 투 원 디펜. 이거 잘라줘. Nice. 여러분 디펜 준비해.
온다.
변신했어. Spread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여러분 east로 full push east로 full push east로 full push east로 full push east로 계속 풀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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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로 full east로 full push east로 full push east로 full push. 팔 초 뒤에 볼게. 칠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여러분 저 보세요. 바로 쓰리 투 원 여기. Nice. Full push, full push, full push. 디펜 준비. 얘 곧 변신해 이제. W 한번 땡겼다. 오케이, 그 good. 여러분 섞여봐. 그냥 full 섞여.
어 northeast northeast another 있어.
어나더 이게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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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여러분 full push, full push. 일단 full push 해봐. 내 쪽으로 와봐. Another 병신이야 저거.
하나도 그냥 갱이야 갱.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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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Full push north east로 north east로 north east로 north east. 저 볼 준비.
엘보.
바로 쓰리 투 원 여기. 좀만 더 힘내줘 여러분. East로 east로 디펜스 집중해줘 여러분. East 디펜 디펜 준비.
준비.
오케이, 앞에 디펜, south 디펜.
지금 디펜.
오케이, east로 full push, full push, full push, full push, full push, full push. North east로 full push, north east full push, north east full push, north east full push. 얘네 상대할 것 같거든.
예, 쏴, 자리 swap한다.
아, 보세요.
예, switching switching.
여러분 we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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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swap한다. West. 여러분 노스 쪽 바로 쓰리 투 원 여기. 우리 락커 좀만 빨리 깔아줘. 오케이, west로 여러분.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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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ll push.